여러분, 혹시 운동은 무조건 많이 할수록, 격렬하게 할수록 좋다, 이런 믿음을 철석같이 가지고 계신가요? 어쩌면 저 역시 젊은 시절엔 그랬습니다. 땀 흘려야 운동이지 하고 말이죠. 하지만 사십 년 가까이 환자분들의 몸과 마음을 돌봐온 의사로서 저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께 한 가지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특히 육십 대 이후에 많은 분들이 이 운동에 대한 위험한 착각 속에 살고 계십니다. 최근 대구에서 오신 칠십칠 세 박영숙 어르신의 사례가 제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매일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 동네 뒷산을 두 시간씩 등산하셨다고 해요. 처음엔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해지는 기분이라며 뿌듯해하셨죠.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발목과 무릎이 점점 시큰거리고 계단을 내려올 때마다 뼈가 삐걱거리는 듯한 통증이 오셨답니다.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해보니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었습니다. 반복적인 무리한 산행으로 인해 무릎 연골에 심각한 마모와 염증이 진행되고 있었던 겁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 오히려 관절을 갉아먹는 독이 된 셈이죠. 여러분, 이처럼 내 몸에 맞지 않는 운동을 무작정 강행하게 되면 심장은 생각보다 빨리 지치고 무릎과 허리, 어깨 같은 관절들은 빠르게 손상됩니다. 결국 우리가 바라던 건강한 장수와는 거리가 먼, 오히려 건강 수명을 단축시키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강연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은 내 몸을 지키는 올바른 운동 방법을 정확히 깨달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건강해지려 노력하면서도 자신도 모르게 수명을 갉아먹을 수 있는 최악의 운동 습관 일곱 가지를 명확히 인지하고 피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이 중요한 사실들을 모른 채 무작정 운동만 열심히 한다면 왜 나는 아픈가를 몰라 속상해하시고 불필요한 고통과 병원비만 늘어나는 안타까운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화면 하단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만 눌러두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처럼 여러분의 실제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귀한 정보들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중요한 영상들을 놓칠 일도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다가 나도 저렇게 운동했는데 힘들더라, 어쩐지 운동하고 나면 몸이 더 쑤시던 이유가 이거였구나 하는 공감이 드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꼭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의 댓글창은 많은 분들이 소통하며 서로의 건강 지혜를 나누는 따뜻한 공간입니다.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흔히 좋은 습관이라고 착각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관절과 심장에 큰 무리를 주는 치명적인 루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굳은 몸에 무리 주는 아침 운동입니다. 마치 잠에서 덜 깬 차가운 엔진을 갑자기 최고 속도로 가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어르신들, 이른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운동하러 나가시는 경우 많으시죠? 새벽 육 시도 안 돼서 공원을 빠르게 걷거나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위에서 땀 흘리는 어르신들을 참 많이 봅니다. 새벽 공기가 좋고 일찍 시작해야 하루가 개운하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열심히 하시죠. 하지만 우리 몸은요, 특히 육십 대 이후의 몸은 아침에 가장 굳어있고 취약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밤새 체온이 떨어지고 관절 주변을 부드럽게 해주는 윤활액도 적어지며 혈압은 오히려 올라있고 근육은 아직 충분히 이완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굳은 몸 상태에서 갑자기 격렬하게 몸을 움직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심장은 급격히 부담을 느끼고 아직 준비되지 않은 허리와 무릎 관절은 가장 약한 순간에 반복적인 충격을 받게 됩니다. 심한 경우엔 갑자기 어지러워서 넘어지거나 무릎을 삐끗하여 심한 통증으로 병원에 실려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관절과 심장에 직접적인 손상을 주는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며칠 전 전주에 사시는 칠십육 세 최민지 어르신도 그러셨어요. 매일 새벽 오 시에 나가 한 시간씩 빠르게 걷는 것을 수년간 해오셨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다리에 통증이 자꾸 오고 아침에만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까지 생기셨죠. 검사해보니 관절 주변 근육이 말라 있었고 심장에도 과도한 무리가 반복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아침 운동이 무조건 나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문제는 준비 없이 그리고 무방비 상태로 아침에 곧바로 걷거나 뛰는 것입니다. 그게 관절을 망가뜨리고 심장에 부담을 주며 결국 우리의 건강 수명을 갉아먹는 치명적인 습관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운동하지 마세요. 침대에서 일어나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방 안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오 분 정도 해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굳어있던 근육이 서서히 깨어나고 심장이 갑작스러운 활동에 놀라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가장 몸이 충분히 풀리고 관절과 심장이 안정된 오전 십 시에서 십일 시 사이에 운동을 시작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 시간대가 운동 효과도 훨씬 좋고 부상의 위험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동 강도를 무조건 낮춰서 시작하세요. 평소 삼십 분 걷던 것을 십 분부터 시작하고 속도도 천천히 마치 가벼운 산책을 하듯 걷는 겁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여러분의 무릎과 허리의 수명은 몇 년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은 일찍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전하게 시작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습관입니다. 이는 많은 어르신들이 다리 힘을 기르려다 무릎을 망가뜨리는 행동입니다. 바로 무릎을 망가뜨리는 운동 자세 쪼그려 앉기 운동입니다. 다리에 힘이 있어야 건강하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앉았다 일어서기를 꾸준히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특히 티비를 보시면서 스쿼트 하듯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는 것을 반복하시죠. 젊을 때는 괜찮았던 자세일지 모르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무릎 안쪽 연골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고 연골이 빠르게 닳아 관절이 점점 망가지게 됩니다. 경남 거창에서 오신 칠십오 세 김영희 어르신도 매일 쪼그려 앉기를 오십 번씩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허벅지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좋았지만 몇 주 전부터는 앉을 땐 괜찮은데 일어나려고 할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통증이 심해졌다고 하셨어요. 진찰해보니 무릎 연골이 반복적인 압박으로 심하게 마모되고 있었습니다. 쪼그려 앉는 자세, 특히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거나 허리가 구부정하게 꺾인 스쿼트 동작은 육십 대 이후에는 절대 추천드릴 수 없습니다. 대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으로 바꾸세요. 무릎 각도 구십 도를 넘지 않게 하고 엉덩이 근육을 천천히 사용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 중에 무릎이 시큰하거나 소리가 난다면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참고 해야지 하시면 더 큰 후회로 이어집니다. 운동은 내 몸을 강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아프지 않게 만드는 쪽으로 가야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는 많은 어르신들이 간과하기 쉬운 심폐 건강과 관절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습관입니다. 바로 심폐 건강을 위협하는 무리한 등산입니다. 등산은 건강에 좋다, 몸에 쌓인 독소를 배출시켜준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과거엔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보니까 육십 대 이후 어르신들께 등산은 가장 심장에 무리를 주는 운동 중 하나였습니다. 특히 오르막길, 숨이 턱 막힐 정도로 가파른 구간을 한 번에 쭉 올라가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건 젊은 사람들도 심박수가 크게 올라가는 격렬한 운동입니다. 어르신들 몸에는 심장을 놀라게 하고 호흡 기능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위험한 자극이 됩니다. 마치 엔진 과열 상태에서 계속 가속 페달을 밟는 것과 같습니다. 대전 둔산동에 사는 칠십사 세 이성민 어르신은 매주 토요일마다 친구들과 함께 산에 가셨습니다. 처음엔 힘들어도 산 정상에 올라서 숨 쉬면 기분이 좋아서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몇 주 전 산 중턱쯤 올라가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답니다. 결국 친구분이 백십구를 부르셨고 병원에서 진단을 받으셨는데 협심증이 진행 중이었고 그 등산이 바로 심장의 마지막 경고를 보내던 순간이었다는 겁니다. 우리 몸은요, 숨이 찰수록 운동 효과가 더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특히 호흡이 막히고 심장이 벌렁거리는 느낌이 들면 그건 내 몸이 지금 멈춰야 해 라고 보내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그래서 만약 등산을 하신다면 경사가 완만한 둘레길 같은 산책길 수준의 코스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절대 혼자 가지 마시고 꼭 누군가와 함께 혹은 핸드폰과 비상연락수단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반드시 앉아서 쉬는 시간을 넣어주세요. 심장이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몸 전체에 산소가 제대로 전달되고 불필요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등산 후에 무릎 통증이 생긴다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특히 내려오는 길에서 관절에 큰 충격이 가해지기 때문입니다. 등산하실 땐 반드시 스틱을 사용하시고 무릎을 살짝 굽힌 채로 천천히 내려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스틱은 허세가 아니라 관절을 보호하는 지팡이 같은 필수 도구입니다. 혹시 지금도 산에 오르니까 땀이 쫙 나서 좋아, 근데 요즘은 숨이 좀 차고 발이 저리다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건 단순한 피곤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한 발짝 천천히, 한숨 더 여유롭게 심장을 보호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꿔주세요. 등산은 꼭 해야 하는 운동이 아닙니다. 몸이 괜찮을 때 나에게 맞는 길에서 안전하게 하는 것만이 진짜 건강한 등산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어르신들께 특히 자주 발생하는 어깨 통증의 원인, 바로 팔 운동을 잘못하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는 팔을 망가뜨리는 운동 습관, 무리한 팔 근력 운동입니다. 팔에 힘이 있어야 혼자서 옷도 입고 밥도 차리고 화장실에서도 몸을 지탱할 수 있어서 팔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어르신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그 운동 방식이 잘못되면 어깨 관절이 망가지고 오히려 일상생활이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서울 강북구에 사는 팔십 세 김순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집에서 건강 프로그램을 따라하며 양손에 생수병을 들고 하루에 삼십 번씩 팔을 머리 위로 번쩍 들며 흔드셨다고 해요. 팔이 아프지만 참고 하면 강해지겠지 하셨는데 어느 날은 팔을 아예 들 수가 없을 정도로 심하게 아파졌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진단한 결과는 회전근개 손상이었습니다. 이는 어깨 근육을 감싸고 있는 중요한 인대가 반복적인 무리로 찢어진 상태였습니다. 수술 없이 회복이 어려운 경우도 많고 무엇보다 팔을 쓰는 일상생활 자체가 불편해지죠. 특히 육십 대 이후엔 어깨 관절 주변 근육이 약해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지기 때문에 젊은 사람처럼 무리한 팔 운동은 고스란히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팔을 머리 위로 들거나 크게 흔드는 운동은 피해주세요. 팔은 가슴 높이까지만 들어 올리고 작은 원을 그리듯 천천히 돌리는 동작이 가장 좋습니다. 이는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어깨 근육을 안전하게 자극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팔을 뒤로 쭉 젖히거나 과도하게 꺾는 동작도 피해주세요. 이런 동작들은 육십 대 이후의 어깨 관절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셋째, 운동은 반복 횟수보다 움직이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열 번을 빠르게 하는 것보다 세 번을 천천히 올바른 자세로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속도보다 방향, 개수보다 느낌. 이것이야말로 어르신 운동의 핵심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생수병 들고 팔 흔들며 운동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딱 삼 일만 팔을 천천히 부드럽게 돌려주는 동작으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어깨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느껴보시고 괜찮으시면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이젠 팔 돌리기만 해도 시원하네요. 이런 말 한 줄이 다른 분들께 큰 용기가 됩니다. 운동은요, 내 몸이 괜찮은 방향으로 도와줘야 비로소 효과가 나고 그때야 진짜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요, 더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또 하나의 운동, 바로 하루 만보 걷기 습관의 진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다섯 번째는 발바닥과 허리를 망가뜨리는 걷기 습관, 무조건 오래 걷기입니다. 하루 만보 걷기, 건강의 비결입니다. 이런 말 뉴스나 건강 프로그램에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말, 어르신들께는 절반만 맞고 절반은 위험한 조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이나 발바닥, 허리 통증이 있는 어르신들에겐 만보라는 숫자를 채우려는 습관 자체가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몸에 맞지 않는 신발을 신고 마라톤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양시에 사시는 칠십팔 세 박명호 어르신은 딸이 사준 만보계 시계를 차고 매일 정해진 목표를 채우려고 두 시간씩 걷기 운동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뿌듯했고 기록을 채우는 재미도 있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발 뒤꿈치가 욱신거리고 허리에 찌릿한 통증이 오기 시작했답니다. 제가 진찰해보니 족저근막염과 요추 압박 증상이 동시에 진행 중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걷는 동안 발바닥과 허리에 반복적으로 충격이 가해진 겁니다. 우리 몸은요, 지속적으로 같은 자극을 주면 결국 가장 약한 부위부터 망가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엔 근육이 줄고 지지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단순한 보행도 반복되면 큰 부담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첫째, 만보 목표는 과감히 버리셔도 괜찮습니다. 걷는 시간은 하루 이십 분 정도, 중간에 벤치에 앉아서 쉬는 시간을 포함해서 천천히 걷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둘째, 신발이 중요합니다. 바닥이 딱딱하거나 발에 안 맞는 신발은 한 발짝 걸을 때마다 관절을 눌러서 무릎과 허리에 부담을 줍니다. 쿠션감 있는 운동화, 발볼이 넉넉하고 뒤꿈치가 말랑한 신발을 선택해주세요. 셋째, 걷기 전과 후에 발목 돌리기, 종아리 스트레칭, 허리 펴기 동작 잊지 마시고 꼭 넣어주세요. 이 작은 습관이 통증을 줄이고 피로를 훨씬 덜어줍니다. 혹시 지금도 만보 채우지 않으면 찝찝해 더 걷는다, 걸으면 무릎이 시큰거리는데 참고 계속 걸었다, 이런 분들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한 걸음씩 줄여보세요. 기록보다 몸의 반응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줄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만보 말고 이십 분만 걸었어요. 이런 글이요. 그 한 줄이 누군가의 무릎을, 누군가의 허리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운동은요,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덜 다치고 오래 할 수 있어야 진짜 좋은 운동입니다. 자, 다음 이야기는 요즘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입니다. 바로 유튜브 운동 따라하기입니다. 그게 왜 위험한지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여섯 번째는 유튜브 운동 따라하기의 위험성입니다. 요즘 어르신들도 유튜브 많이 보시죠? 시니어 홈트, 집에서 하는 건강운동 영상들 너무 잘 되어 있고 따라하기 쉽게 설명도 되어 있어서 이거 하루 십 분이면 건강해진대요 하며 열심히 따라하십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그 영상들 대부분이 젊은 사람 기준으로 만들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속도도 빠르고 동작도 크고 때로는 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번쩍 올리거나 양팔을 뻗고 플랭크를 하는 장면도 있죠. 전라북도 익산에 사시는 칠십이 세 이영숙 어르신도 어깨에 굽지 않게 해주는 운동이라는 영상을 따라하셨어요. 앉아서 팔을 머리 위로 들고 허리를 세운 채로 반복해서 팔을 돌리는 동작이었는데 처음엔 시원하다 싶었는데 며칠 지나니까 팔이 쑤시고 어깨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아프셨다고 해요. 진료해보니 회전근개에 염증이 생기고 어깨 뼈 사이가 붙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원인은 영상에 나오는 젊은 사람 기준의 빠른 동작이 문제였습니다. 어르신의 어깨 관절엔 그게 독이었던 거죠. 영상은 참 좋아 보입니다. 목소리도 밝고 동작도 보기 좋고 하루 십 분만 따라하세요 라고 하니까 믿고 따르게 되죠. 하지만 내 몸은 영상 속 사람보다 나이가 훨씬 많고 관절도 약하며 회복도 느립니다. 그 차이를 고려하지 않으면 운동이 건강이 아니라 통증을 불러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영상 제목에 꼭 시니어 전용이 들어간 영상만 골라주세요. 육십 대 이상, 무릎에 무리 없는, 천천히 하는 이런 키워드가 있는 영상이 안전합니다. 둘째, 따라하기 전에 꼭 한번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세요. 어떤 동작이 나오는지, 내가 따라할 수 있는 속도인지 먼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운동 중간에 조금이라도 불편하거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 동작은 즉시 멈추셔야 합니다. 조금 아픈 건 괜찮겠지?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넷째, 운동이 끝난 뒤에도 몸의 피곤함이 아니라 묘한 통증이 남는다면 그건 내 몸이 아직 그 동작을 감당하지 못했다는 신호입니다. 혹시 오늘도 유튜브를 틀어놓고 따라하시다가 좀 아프지만 그래도 해야지 하신 분 계신가요? 이제부터는 영상보다 내 몸의 느낌을 먼저 믿어주세요. 운동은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움직이는 내가 중심이 되어야 효과가 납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은 어르신들한테 진짜 좋더라 하는 것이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힘이 됩니다. 운동은요, 남의 기준에 맞추는 게 아니라 내 몸이 기분 좋아지는 방향으로 조절하는 것. 그게 진짜 건강한 운동입니다.
다음은요, 운동 중독처럼 하루라도 안 하면 불안해지는 습관. 그게 왜 노년기에 오히려 해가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매일 안 하면 불안해지는 운동 중독형 습관입니다. 운동을 시작하고 나면 처음엔 하루 십 분만 해도 성취감이 들고 몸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느 순간부터 안 하면 찝찝하고 안 하면 괜히 불안한 상태가 되곤 하죠. 내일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 더 해야지, 하루 빠지면 몸이 다시 나빠질까봐 겁이 나요. 이런 마음 어르신들 중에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요, 육십 대 이후의 몸은 운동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보다 얼마나 잘 쉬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포항 북구에 사시는 팔십 세 윤미경 어르신은 매일 아파트 계단 이십 층을 오르내리셨습니다. 심장이 튼튼해질 거라 믿고 일 년 넘게 계속했어요 하셨는데 최근엔 다리에 힘이 빠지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밥맛도 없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혈액 검사 결과 근육이 지속적으로 손상되면서 회복이 안 되는 상태, 일종의 과훈련 증후군이었습니다. 이런 분들 특징이 있습니다. 몸이 힘든데도 운동을 멈추지 못하고 아프면 조금 쉬면 되겠지 하며 그 다음 날엔 오히려 더 무리하시는 경우가 많죠. 문제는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으면 근육은 계속 손상된 채로 남고 염증은 쌓이고 면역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병원에 가서 쉬게 되는 상황이 오기 전까진 이 루틴을 끊어내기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첫째, 운동은 매일 안 해도 됩니다. 오히려 하루 운동, 하루 휴식, 삼 일 운동, 이 일 휴식처럼 유연하게 조절하는 방식이 훨씬 건강하고 안전합니다. 둘째, 운동하지 않는 날도 내 몸을 위한 소중한 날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따뜻한 물 마시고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쉬는 시간 자체가 몸에는 회복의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셋째, 운동을 쉬는 날은 몸이 고맙다고 말할 수 있게 마음을 편안하게 놔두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은 내가 쉬는 날이구나. 잘 쉬고 나면 더 잘 움직일 수 있겠구나. 이런 말 스스로에게 꼭 해주세요. 혹시 지금 운동 하루 안 하면 마음이 불편해서 잠이 안 와요? 이런 분들 계신가요? 그건 운동이 아니라 불안감이 당신의 몸을 끌고 가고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운동은 내 몸을 살리는 도구이지 절대 나를 몰아세우는 숙제가 되어선 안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은 잘 쉬어봤습니다. 쉬는 날도 운동만큼 중요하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이런 이야기 정말 귀한